의양교의 전영숙 권사입니다. 창세기 33장 야곱이 눈을 들어보니 에서가 400명의 장정을 거느리고 오고 있는지라 그의 자식들을 나누어 레아와 라헬과 두 여종에게 맡기고 여종들과 그들의 자식들은 앞에 두고 레아와 그의 자식들은 다음에 두고 라헬과 요셉은 뒤에 두고 자기는 그들 앞에서 나아가되 몸을 일곱 번 땅에 굽히며 그의 형 에서에게 가까이 가니 에서가 달려와서 그를 맞이하여 안고 목을 어긋 맞추어 그와 입 맞추고 서로 운이라. 에서가 눈을 들어 여인들과 자식들을 보고 묻대 너와 함께한 이들은 누구냐? 야곱이르되 하나님이 주의 종에게 은혜로 주신 자식들니이다. 이 그때 이 여종들이 그의 자식들과 더불어 나와 절하고 레아도. 그의 자식들과 더불어 나와 절하고 그 후에 요셉이 라헬과 더불어 나와 절하니. 에서가 또 이르되 내가 만난 바이 모든 때는 무슨 까닭이냐 야곱이 이르되 내 주께 은혜를 입으려 함이니이다. 에서가 이르되 내 동생아 내게 있는 것이 좋하니 내 소유는 내게 둬라. 야곱이 이르되 그렇지 아니하니이다. 내가 형님의 눈앞에서 은혜를 입어 사오면 청하건대 내 손에서 이 예물을 받으소서 내가 형님의 얼굴을 뵈운즉 하나님의 얼굴을 뵌것 같사오며 형님도 나를 기뻐하심이니이다. 하나님이 내게 은혜를 베푸셨고 내 소유도 조카오니 청하건대 내가 형님께 드리는 예물을 받으소서 하고 그에게 강권함에 받으니라. 에서가 이르되 우리가 떠나자 내가 너와 동행하리라 야곱이 그에게 이르되 내 주도 아시거니와 자식들은 연약하고 내게 있는 양떼와 소가 새끼를 데리고 있은즉 하루만 지나치게 멀면 모든 떼가 죽으리니 청하건대 내 주는 종보다 앞서 가소서 나는 앞에 가는 가축과 자식들의 걸음대로 천천히 인도하여 새일로 가서 내 죽게 나아가리이다. 에서가 이르되, 내가 내종몇 사람을 내게 머물게 하리라. 야곱이 이르되, 어찌하여 그리하리이까? 나로 내 죽게 은혜를 얻게 하소서하며. 이 나라에서는 세일로 돌아가고, 야곱은 숲곳에 이르러 자기를 위하여 집을 짓고, 그의 가축을 위하여 우리간을 지었으므로, 그땅 이름을 숲곳이라 부르더라. 야곱이 봤던 아람에서부터 평안이 가나안 땅 세겜 성읍에 이르러 그 성읍 앞에 장막을 치고 그가 장막을 친 밭을 세겜의 아버지 하몰의 아들들의 손에서 백 크시타에 샀으며 거기에 제단을 쌓고 그 이름을 엘엘로헤 이스라엘이라 불렀더라 아멘. 주영교회 신철순 장로입니다. 창세기 34장 1절. 레아가 야곱에게 나온 딸 디나가 그 땅의 딸들을 보러 나갔더니, 휘족속중 하몰의 아들, 그 땅의 주장 세겜이 그들을 보고 끌어들여 강간하여 욕되게 하고, 그 마음이 깊이 야곱의 딸 디나에게서 연연하며, 그 손을 사랑하여 그의 마음을 말로 이루어하고, 그의 아버지 하몰에게 청하여 이르되 이 손을 내 안으로 얻게 하여 주소서 하였더라, 야곱이 그딸 디나를 그가 더럽혔다함을 들었으니 자기 아들들이 들에서 목축하므로 그들이 돌아오기까지 잠잠하였고 세겜의 아버지 하몰은 야곱에게 말하러 왔으며 야곱의 아들들을 들에서 이를 듣고 돌아와서 그들 모두가 근심하고 심히 노하였으니 이는 세겜의 야곱의 딸을 강간하여 이스라엘의 부끄러운 일을 행하지 못할 일을 하행하였음이더라 하몰이 그들에게 이르되 내 아들 세겜이 마음을 너희에게 연연하여 원하건대 그들 세겜이 들어이 나라를 께 하라 너희가 우리와 통원하여 너희 딸을 우리에게 주며 우리 딸을 너희에게 데려가고 너희가 우리와 함께 허주하되 땅이 너희 앞에 있으니 여기 머물러 매매하며 여기서 기업을 얻으라 하고 세겜도 뒤 너희 아버지와 그의 남자 형제들에게 이르되 나로 너희에게 은혜를 입게 하라 너희가 내게 말하는 것을 내게 다 주리라 이소님만 내게 주어 아내가 되게 하라 아무리 큰 혼수와 예물을 정할지라도 너희가 내게 말한 대로 주리라 야곱의 아들들이 세금에 그의 아버지 하르에게서교 대답하였으니 이는 세금이그 누이를 뒤나를 더럽혔음이라 야곱의 아들들이 그들에게 말하되 우리는 거라하지 못하겠노라 할례 받지 아니한 사람에게 우리 누이를 줄수 없노니 이는 우리 수치가 됨이라 그런즉 이와 같이 너희 <laughs> 너희에게 허락하리라 만일 너희 중 남자가 다 할례를 받고 우리같이되면 우리 딸을 너희에게 주며 네 너희 딸을 우리에게 데려오며 너희와 함께 거하여 한 민족이 되려니와 너희가 만일 우리 말을 듣지 아니하고 할례를 받지 아니하면 우리는 곧 우리 딸을 데리고 가리라 그의 말을 들은 한 물과 그의 아들 세김이 좋게 여김으로. 이 소년이 그 일행 행하기를 시지하지 아니하였으니 그가 야곱의 딸을 사랑함이며 그런 그의 아버지 집에서 가장 존귀하였더라 하몰과 그의 아들 세겜이 그들의 성읍 문제에 이르러 그들을 성급 사람에게 말하여 이르되 이 사람들은 우리와 침묵하고이 이 땅은 넓고 그들을 용납할만하니 그들이 여기서 거주하며 매매게 하고 우리가 그들의 딸들을 아내로 데려오고 우리 딸들도 그들에게 주자. 그러나 우리 중에 모든 남자가 그들이 할례를 받은 것 같이 할례를 받아야 그 사람들이 우리와 함께할 것하며 한민족이 되게 하기를 허락할 것이라. 그러면 그들의 가축과 재산과 그들의 모든 짐승이 우리의 소유가 되지 않겠느냐? 다만 그들의 말대로 하자. 그러면 우리가 함께 거주하리라. 성문으로 출입하는 모든 자가 하물과 그의 아들 세겜의 말을 듣고 성문으로 출입하는 그 모든 남자가 할례를 받으리라. 제3일에 아직 그들이 아빠할 때에 야곱의 두 아들이 디나와 오라버니 시몬과 레이가 각기 칼을 가지고 가서 몰래 그 성읍을 기습하여 그 모든 남자들을 죽이고 칼로 하물과 그의 아들 세겜을 죽이고 디나를 세겜의 집에서 데려오고 야곱의 여아들이그 시체에 있는 성읍으로 가서. 노력하였으니, 이는 그들이 그들의 그들 누이를 더럽힌 까닭이라. 그들이 양과 소와 나귀와 성읍에 있는 것들을 들에게 있는 것과 그들의 모든 재물을 빼앗으며, 그들의 자녀와 그들의 아내들을 사로잡고 집속의 물건을 다노략감지라 야곱이 시무원에게, 리에게 이르되 너희가 내게 화를 끼친 죄로 하여금 이 땅의 지민 곧가난 족속과 보리스 족속에게. 악취를 내게 하였다다. 나는 수가 적은 즉 그들이 모여 나를 치고 나를 죽이리니 그러면 나와 내 집이 멸망하리라 그들이 이르되 그가 우리 누이를 장녀같이 대우함이 오르니까. 아멘.